이력서를 한 10군데 좀 넘게 넣었는데 면접 보러 오라고 6군데에서 연락이 왔고 그중에 2개는 안 갔고요. 일단 면접을 본 거는 다 합격을 했어요. 일단 다 월요일까지, 내일까지 말씀드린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. 근데 그냥 세무사무실 면접은 다 그냥 관상을 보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막 뭐 전문 지식을 묻는다거나 그런 건 없었고 그냥 왜 그만뒀냐, 그만두고 뭐 했냐, 그냥 이 정도? 그게 뭐 일은 잘할 수 있냐, 왜 그만뒀는지 그거 가지고 막 꼬투리를 잡으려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대답을 하면 아 그냥 아 그렇구나 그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었고 별로 특별한 건 없었어요. 세 번째 사무실은 여기가 좀 할 말이 많은데 세무사무실 가니까 되게 낡은 건물인 거예요. 분위기가 좀 안 좋다. 그래서 이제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정말 호호 할아버지 세무사님께서 계시는 거예요. 딱 자리에 앉자마자 5년차 이상을 원하는데 저는 3년차지만 이력서를 잘 써서 보고 싶었다고. 아니 5년차를 원했으면 5년차를 공고를 올리던가 3년차를 올려놓고 5년차를 원하는데요. 그래서 거기서부터 조금 이제 쎄했죠. 거기서부터 일단 그냥 집에 가고 싶었어요. 그리고 이제 연봉이 3,200이 돼 있었어요. 근데 이게 제가 희망 연봉을 3,000으로 그냥 해놓고 다 올렸나 봐요. 근데 이게 저도 잘못 생각했던 게 희망 연봉이 낮아도 그 자기들이 공고에 올린 급여만큼은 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희망 연봉 진짜 어떻게든 후려쳐서 희망 연봉에 맞춰서 주려고 하더라고요. 뭐 복지는 따로 없고요. 그냥. 그리고 여기가 9시 반 출근이었는데 저는 이제 막내니까 9시 10분까지 와서 이제 뭐 청소하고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. 아 여기는 일단 뭐 붙어도 안 온다 생각을 하고 다른 데 면접을 다 봐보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다음 면접을 가고 있었죠. 가고 있는데 전화가 오는 거예요. 거기서
내일 4시까지 다시 오시면.
그러는 거예요. 혹시 왜 그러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? 이렇게 하니까 최종 면접이라는 거예요. 아니 무슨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지 세무사무실에서 <laughs> 2차 면접을 보냐고요. 아 그때는 일단 붙은 게 하나밖에 없기도 했고 그래서 아 그러면 가겠다고 하고 끊었죠, 전화를. 여기는 회계법인이었는데 식대도 없고 급여가 엄청 작았어요. 복지도 하반기에 5시 반에 퇴근하는 거 말고는 없었고 이제 급여는 공고에 3,000이라고 돼 있었거든요. 근데 저한테 2,700까지 줄 수 있다면서 뭐 근데 상여랑 이런 거 다 영끌하면 2,900 정도? 식비가 없어요. 그럼 교통비, 식비 빼고 나면은 제 돈은 얼마 남지도 않아요. 아 제가 뭐 업종 어떤 거 있냐고 여쭤보니까 아 그러면 잠깐 나와보실래요? 이러면서 그 자리에 꽂혀있는 파일을 이렇게 보면서 그런데 거래처가 처음에 한 30개 정도 된다고 하셨거든요. 근데 가서 보니까 한 40개 되는 거예요. 조금 당황을 했. 그리고 왜 이렇게 다 처음에 얘기할 때랑 그거랑 좀 다른지 모르겠어요. 제가 조금 이제 생각하는 게 보였나 봐요. 그러니까 막 계속 PR을 하시면서 올 거냐는 식으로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전 잘 모르겠다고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또 막 PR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갖고 면접을 1시간을 넘게 봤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건 아니다. 이래서 제가 생각해보고 월요일까지 말씀을 드려도 되나요? 이렇게 하고 겨우 이제 풀려났어요. 거기서. 그냥 구했 끝. 다음날 집 앞에 있는 사무실에 갔거든요. 여기가 페이도 엄청 세고 집 앞에 있기도 하고 9시 반부터 5시 반이었거든요. 그 근무 시간도 좋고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를 합격하면 뭐 거래처 힘들고 그런 거 상관 안 하고 그냥 무조건 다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이분도 저한테 막 엄청 사무실 PR을 하시는 거예요. 막 우리 사무실에 사람 듣는데 자꾸 뭔가 이상한 거예요. 이게 세무사 사무실이 아니고 사무장 사무실인 것 같은 거예요. 세무사님 거래처 따로 있고 사무장님 거래처는 따로 있고 그럼 최종 결제 라인이 사무장님이신 거죠? 이렇게 하니까 맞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데가 뭐냐면 세무사님 명의만 빌려가지고 신고는 사무장이 다 하는? 그러니까 페이 세무사죠. 아, 그리고 그 직원 중에 사장님이 가족이래요. 그러니까 가족 기업의 사무장 된 거죠. 신입일 때는 그냥 합격한 곳 중에서 밥 잘 주는 곳으로 가자 이 마인드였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막 거래처 개수도 봐야 되고 급여도 봐야 되고 밥 주는지도 봐야 되고 <laughs> 연차도 봐야 되고 사람들은 좋아 보이는지도 봐야 되고 거리도 봐야 되고 막 이렇게 다 신경 쓸 게 생기니까 제 스스로가 너무 피곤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결론은 이제 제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지. 근데 뭐 늦게 이거 이력서 넣기 시작한 제 탓을 해야겠죠. 3년차 면접은 별게 없었다. 괜히 쫄았다. 그리고 연봉은 절대 공고에 나와 있는 것보다 낮게 적지 말자. 그러면 끝이고요. 아마 다음 영상은 뭐 출근 후기 아니면 다시 취준생 후기가 되겠네요. 그럼 안녕. 그때 면접 본 거 막 신나서 얘기를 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입사를 했죠. 첫 번째 그 회사에. 결론은 퇴사를 했습니다. 왜 퇴사를 하게 됐냐면 이제 첫날은 그냥 원천세를 하고 끝났죠.
그리고 이제 이튿날 이제 원천세 남은 거 마저 하고 이제 제 거래처가 총 몇 개인지를 이제 아직 안 알려주신 거예요. 그 다음날 수요일이 됐죠. 이제 수요일날 거래처를 딱 받았는데 거래처가 총 26개였거든요. 근데 이제 17개가 법인이고 9개가 개인인데 엄청 규모가 큰 건설업이었고 법인 중에 하나에 딸린 법인이 13개가 있었어요. 잔고는 뭐 거의 없긴 했는데 그러니까 법인이 총 30개인 거죠. 그렇게 하고 개인도 9개인데 막 딸린 개인들이 있어요. 그게 17개인가 뭐 이렇게 돼서 총 거의 50개가 됐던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이거 장부를 만들면 그 실장님 거쳐서 회계사님 결재를 받는 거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아니라고, 회계사님도 잘 안 보시고 뭐 여기는 실장 이런 개념이 없다, 그냥 다 똑같은 그냥 직원이다. 그러면 그 장부의 최종 결재자가 제가 되는 거예요. 그 100몇 억짜리 건설업을 하면서 그거 최종 결재자가 내가 되는 게 맞나? 그게 제일 큰 문제죠. 그렇게 해서 오늘 그만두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그래서 이력서는 일단 다 넣었고요. 뜨는 거 이제 몇 개 뜨지도 않거든요. 진짜 뭔가 이 일이 진짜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하기 싫어. 나 진짜 밥 벌어먹고 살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요? 면접을 보러 갔더니 아 그러면 성실은 몇 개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병원이 11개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뭔가 그런 것들을 다 숨기고 있어요. 다 뭔가 하나씩 얘기를 안 해. 문제가 있는 걸. 제가 그때 면접 처음 이번에 입사했던 사무실도 결제 시스템이 없다는 걸 저한테 얘기를 안 했어요. 그러니까 사실 제가 물어봤어야 되는 건데 그게 이제 첫 번째 면접이고 이래서 제가 그 부분을 미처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. 왜냐면 당연히 결제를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진짜 뭘 하더라도 마음 편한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진짜 못하겠어요. 아 그래가지고 그 목요일날 면접 본 데 있잖아요. 거기서 면접비를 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거 오늘 가가지고 로또로 싹 다 바꿨어요. 이거 되면 그래서 취업 안 할 거예요. 취업 안 하고 그냥 블로그만 할 거야. 그럼.